좀 어떻게 해요?
야, 빨리 가.
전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빨리 가자.
뭐, 그러니까 니 못하지.
전화번호 없죠?
좋아하네, 아, 그러니까 네 엄마 했어, 뭐, 뭐야.
전화번호 없죠. 그냥 원래 같은 게.
우리 영통에서 그 선생님 하게.
야, 둘이 그거 꺼. 서로 마이크 끄자.
아니, 끄는 게 아니라 제 할머니가 뒤졌다니까, 그냥?
아이, 강혁이 준비해서 그냥 얘기하는
진짜 왜 싸워, 왜?
할아버지도 뒤졌다니까, 저거?
거지. 나오는 게 아니라 강혁이 뒤에서 강아지랑 소통하고 있는 거지.
너네 할아버지 뒤진 거 있어? 너네 외할머니 뒤진 거 있어? 너네
바로
아니,
외할아버지도 뒤진 거 있어?
바로 집에 할머니 없어가지고.
야, 윈성이 일로 와볼래?
너네 할머니 트름하고 호흡 골라놓은 거 인정?
그래, 뭐, 그래?
너네 할머니 잠잘 때 그 의자 계속 거 인정? 인정이 안 해, 친구야.
나 재워놓을게.
그래, 엄마 끝?
호구야, 니네 할머니 뒤진 거 인정?
와, 그래, 엄마 엄마
너 따라서 뒤졌네? 개벌레냐나? 니네 할머니 마냥?
엄마 따라가는 거야.
어쩌라고, 니네 할머니?
윈성이 기다려봐, 태워줘.
니네 할머니 죽어버렸어. 니네 할머니 메이플스토리 장인.
이 새끼 할머니 채팅 쳤어.
니네 할머니 야수 경기. <laughs> 니네 할머니 야수 경기 빨대 이러지.
이 사람 할머니 입사방 가려고.
마이크 빨리 꺼버려, 서로.
갑자기 롤 얘기하고.
너네 친구야?
호구님, 그쪽 할머니 야수 장인인 거 인정?
얘들아, 얘들아. 너네 듀오야?
아니, 듀오가 아니라, 우리 호구님.
아, 저 죄송한데, 보아랑 친구 아니에요, 죄송한데.
아, 야, 야, 말 좀 이쁘게 하자, 진짜.
아니, 호구님.
아, 보아 차단하고 혼자 얘기하는데.
아,
아니, 호구님. 그쪽이 패드를 먼저 하지 않았어요?
할머니 입사방 가겠네.
개벌레 엄마 새끼 장인 새끼래기냐나?
할머니 입사방 가겠네.
아, 예, 윈성이 기다려봐.
니가 말 개잘하는 줄 알고 애들한테 전화가니 무슨이라고 시비 걸다가 나한테까지 시비 걸다가 개새끼들만에 갑자기 차단 드립하는 거 뭐예요?
드립을 안 해요, 채팅만 해요. 와, 입마개 해보니까 좋네.
내 엄마 뒤진 장.
해줬어?
강혁이 좋네.
네, 그쪽 할머니요? 예.
그냥 가가지고 입
네, 그쪽 할머니요?
혼자 떠보면, 둘 돼가지고 딱 들렸어.
네, 그쪽 할머니요? 예, 그쪽 할머니 뒤졌고요. 아! 뭐, 그쪽 할머니, 아!
그래, 죽었다. 야, 입마개 풀어갖고 죽여봐.
알가, 알가?
그 호구님, 그쪽 할머니 장애인 인정?
죽여. 봐봐, 죽는다. 야, 강아지 죽는다. 그런.
호구님, 할머니 인정? 뒤진 거 인정, 할머니? 왜 먼저 패드립하고,
야, 진짜. 야, 틀 엄마 2명 죽였어, 내가.
똑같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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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이쁘게 해.
틀 엄마 3명 컷.
패드립 하니까 차단받는 거 인정?
와, 틀 엄마 3명 기었다. 봐봐, 채팅 치잖아. 딱 입마개 치면 채팅 친다니까, 제가 버러지들 채팅 치는 건 딱 똑같아, 어떻게.
얘 할매 뒤진 거 인정?
왜 이렇게 싸우노?
인정? <laughs>
지금 원숭이에요?
응, 니엠이래요, 고아나.
왜 자꾸 위도한테 깝치는 거예요?
응, 느개비.
위도한테 왜 깝치는 거임?
응, 느개비 구영.
애미가 뒤져서 깝치는 건가?
응, 느개비 구영.
거예요?
응, 니에미 예비구용.
님 애미 뒤져가지고 깝치는 거예요.
니에미 예비구용, 고아냐나.
님 애미 뒤졌죠?
응, 응, 보육원, 응, 보육, 에미,
애미 뒤져서 깝치는 거죠. 씨발로마. 씨발 애미 뒤진 애미 창녀 씨발 새끼. 개벌레 씨발 새끼.
응, 응, 느개비, 응, 니, 응, 느개, 응, 니,
애미 뒤진 씨발 창녀 애미 보지 창녀 새끼. 개 씨발 애미 뒤진 개 창녀 씨발 새끼. 개 애미 뒤진 씨발 새끼.
응, 느,
애미 창녀 씨발년. 개 씨발 창녀 뱃속에서 태어난 년 씨발 새끼.
응, 응, 니에미,
병신 창녀 새끼.
응, 느개비, 응, 니에미, 응, 느개비, 응, 니에미,
창녀 자식 씨발년. 병신 같은. 아빠도 없는 병신 같은.
응, 느개비, 니에미, 니개미, 느개비, 느에미, 느개비, 느에미, 니개비,
태어나서 네 아빠 어떻게 아빠 누군지 모르잖아, 이 씨발년아. 씨발 애미 뒤진 새끼야. 병신. 에휴, 학원은 씨발.
니에미래용, 니에미래용,
새끼들 수준 봐라, 병신 새끼. 에휴.
응, 니에미래용,
어휴, 또 뒤져, 씨발. 맨날 뒤져, 그냥.
예비처럼 뒤졌어요.
씨발, 병신 새끼. 어휴, 딸피한테도 죽어.
응, 니에미, 응, 느개비, 의유기,
어휴, 씨발, 맨날 뒤져, 그냥. 부활은 질 거야.
응, 느에미, 응, 느에미, 응, 느에미, 응, 니에미, 응, 니에미,
메르시 부활 님 전이냐? 지금 메르시랑 듀오임? 죽으면 부활해달라고 그 전이하거든. 부활 님 전이에요.
응, 니에미,
님 혼자 씨발 몇 데스예요?
니에미, 느에미, 느개,
지금 8death 한 거 같은데. 몇 데스야 지금? 어떻게 1분에 씨발 3번씩 죽어?
응, 느에미래용, 응, 느개비래용.
리스폰 되자마자 죽네 그냥.
아,
에미가 뒤지는 거밖에 안 가르쳐줬나?
어, 살다.
님 에미 뒤지면서 그냥 뒤지는 거밖에 안 배웠죠.
응, 느에미, 아니요, 니에미구용.
병신 같은 새끼. 어휴, 그러니까 적한테 조롱당하지, 병신아.
응, 느에미, 응, 느에미,
어떻게 이렇게 씨발 애미 창녀 새끼 하여간 씨발 창녀가 문제야.
에, 느에미.
이딴 새끼 낳잖아 씨발. 개 씨발 버러지 같은.
아, 많이 화나셨나봐요. 콜비님, 게임일 뿐인데
창녀 배에서 나오니까 씨발 이딴 새끼가 나오는
진정하세요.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종료.
어우, 불쌍해.
병신 같은 씨발 새끼. 창녀 보지에서 나온 씨발 새끼.
<laughs> 예,
병신 새끼, 씨발 새끼, 창녀 보지에서 나온 씨발 창년 새끼, 창남 새끼, 씨발 보지 새끼, 씨발 창녀, 씨발 애미 뒤진 창녀, 씨발 새끼,
불쌍해. 응, 불쌍해. 아우, 너무 불쌍해. 게임, 하다고, 어우, 예, 너무
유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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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병신 새끼, 병신 애미 뒤진 새끼, 어휴 씨발 한심해 그냥.
너무, 애미애비 없어서 너무 불쌍해. 게임도 못하고, 으,
게임에서 부모 욕이나 먹이고 개 병신 같은 새끼, 포장 아빠 포장 왔어, 어휴 씨발.
불쌍해. 불쌍해. 우리 토르비욘 불쌍해.
게임에서 씨발
애미애비 보육원
이 애미가 불쌍하다 씨발 병신아.
점수 못 벌었는데 점수 못 올라.
게임에서 같은 새끼 때문에 욕먹고 얼마나 불쌍하냐 니 부모.
아, 불쌍해. 애미애비 없 불쌍한데 게임도 좀
이 같은 거 열심히 키웠다고 키웠는데 지금 게임에서 욕 처먹이고 어휴 씨발 부모 인생이 불쌍해 그냥 씨발.
아, 애비, 응, 니에미, 응, 느개비,
자기 잘 돼 씨발.
지역 같은 새끼.
올리세요. 아유, 부들부들 무슨 개찐따 새끼 저 전체적으로, 아유, 고자질하는 거 봐. 아유, 고아 새끼.
악다구리 하면서 저거 화냈는데, 으유, 적한테도 조롱당하고, 팀한테도 조롱당하고, 병신 새끼, 으유.
어우, 불쌍해. 아유, 불쌍해. 아유, 스로 거 봐. 아유, 불쌍한 년. 아유, 고아 새끼. 이를 내밀비가 없어 전체적으로 부들대는 거 봐. 아유, 불쌍해. 아유, 불쌍해. 아유, 날조까지. 아유, 불쌍해. 화 1도 안 나는데 지 혼자 부들부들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고자질. 아유, 불쌍한 다따기 새끼. 아유, 씨벌. 고아 새끼.
응, 에미, 니에미
응, MEAB 다 뒤진 고아 보육원 출신. 아유, 게임도 존나 못해. 아유, 한 판 졌다고 부들부들.
니에미 창년,
에, 불쌍한 새끼.
니에미 창년,
에, 불쌍한 보육원 고아 출신 개, MEAB 창녀 새끼.
예, 창년 새끼, 병신, 싸운 애한테 지니까
불쌍해. 쥐라는 거는 전체밖에 없는 개병신 고아년. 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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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해.
그러니까 씨발 적한테도 욕먹지. 족같이 못하니까.
아유, 불쌍해. 아유, 불쌍해.
저 위도우가 잘 쏴봤자 얼마나 잘 쏜다고 씨발 1분에 8번 죽이고.
아유, 진짜 불쌍해.
거의 기네스
아유, 패드립도 존나 못하고, 아유, 게임도 존나 못하고, 아유, 재미없어. 그냥 벌레 새끼.
게임 니가 못하잖아, 병신아.
보육원 고아 새끼. 아유,
니가 던져놓고 뭔 개소리하고 있어.
아유, 아유, 존나 못해.
말을 똑바로 해야지. 던진 건 너잖아, 병신아.
아유, 아니, 안 던졌는데요. 상대 기도가 잘 쏜 건데요?
아, 미안해. 너 실력이 던지는 거야.
지고,
나한테 던지는 걸로 보였어.
라고?
너무 족같이 못하길래.
놓고 남, 거 봐. 병신 같은 새끼.
병신 같은 새끼. 병신 같은 새끼.
에휴, 병신 새끼. 에휴, 병신.
병신 같은 새끼.
에휴, 병신 고아 새끼.
병신 같은 새끼.
에휴, 병신 개 걸레 보아는 씨발.
병신 같은 고아 새끼.
에휴, 애미애비 따디진 보육원 출신.
고아 새끼. 고아 새끼.
으?
보육원. 보육원 새끼.
으, 에휴, 병신 따세, 따세.
고아 새끼. 보육원 새끼. 병신. 에휴.
에휴, 에휴, 에휴.
족같이 못하면서 게임은 왜 돌리는 거지? RPG나 하면 안 돼.
그쪽도 게임하는데, 뭐, 고아 새끼도 게임하는데 나는 돌릴 수 있죠.
족같이 못하는데 왜 게임해?
너무 멀쩡히 살아계신데. 너 같은 고아 새끼도 게임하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님 에미 뒤졌잖아요.
좋아, 좋아, 이거 보실 거야?
님 에미 뒤졌는데 왜 게임해?
보육원에서 게임하세요, 그냥.
에미 뒤졌는데 왜 게임하냐고요.
고아년아.
에미 뒤졌으면 장례식에 가야죠.
아니, 보육원 뭐 윈도우 98이고 컴퓨터 못해요? 게임 못해요?
근로자 새끼야.
아유, 씨벌.
이 에미가 뒤졌으면 장례식을 가야지 게임을 왜 하냐고요.
좋은 보육원으로 가세요. 하긴 MEB 좋은 새끼였으면 뭐 보육원 좋은 데 갔겠죠.
아니, 님 에미 뒤졌는데 게임 왜 하냐고요.
어우,
말에 대답을 하세요.
어유, 그저,
말에 대답을 하시라니까요.
부들.
님 에미 뒤졌는데 왜 게임을 하느냐. 그거에 대해 대답을 하라고요.
으, 불쌍한.
<laughs> 아니, 에미가 뒤졌으면은 장례식을 가야지. 씨발, 게임을 하고 있잖아. 불효 새끼가.
지가 게임 쳐던져놓고, 아유, 병신 같은 새끼.
어? 저거. 에미가 뒤졌으면은 장례식을 가야 된다고요, 호그님.
아유, 또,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하잖아. 애비가 누군지도 모르고, 애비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에미 창녀.
진짜 어떻게 알아, 너는. 애미가 10명,
창녀, 니에비 없음.
어.
니에비 누군지 모름. 니에비 창녀라서. 개 비용신 새끼. 어?
존나 불쌍해, 진짜. 어우.
근데 솔직히 야타가 계속 뒤져가지고 못 이길 수가 없어.
그거랑 지금 구간인데, 병신, 더잘 쏜 건데, 이 애, 씨발, 그저, 존나 씨, 지는 한 거일도 없으면서 그냥 남, 그저 비남, 딱인 거예요.
위도우가 너무 잘해. 위도우가 너무 잘해. 어쩔 수 없어. 위도우가 너무 잘해. 잘하면 그냥 죽어줘야 되나봐. 팀 교체를 하면 되는데,
병신 같은 새끼야.
다섯 되면 안 뒤지는데 뇌가 없거든.
병신. 지는 잘한 걸도
뇌가 없어가지고 할 줄을 몰라. 그냥 위도우한테 우클릭 다다다닥 날리다가 뒤지는 게 일상이야.
그저 나,
이게 비용신.
상대보다 더 아,
에휴, 학습 능력이 없어. 어떻게 그 짓을 똑같이 5번 나왔지?
왜 그게 듣고 씨발, 병신, 벌레 MEB 뒤진 고.
우클릭 5번 다 똑같이 그렇게 뒤져요. 아니 진짜 씨발 IQ 검사 해봐야 돼, 저런 새끼는.
네미, 응, 느개비.
IQ 테스트 한번 해봐야 돼. 우클릭 날리다가 위도우한테 5번을 따요.
개 병신 벌레.
진짜 위도우한테 좀 따이면은 야타가 좀 살이라도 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그냥 씨발 우클릭 계속 날리다가 우클릭 모아쏘기 하다가 뒤지고, 우클릭 모아쏘기 하다가 뒤지고, 우클릭 모아쏘기 하다가 뒤지고, 우클릭 모아쏘기 하다가 뒤지고, 우클릭 모아쏘기 하다가 뒤지고.
이제 와서 논리적. 어유, 그,
그러고 하는 말. 위도우가 너무 잘해.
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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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개병신 새끼. 어휴, 씨발. 진짜 에미 지능이, 그냥 에미가 문제야, 씨발.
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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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
유전이 에미가, 유전이죠. 님 에미가 족같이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님도 머리가 안 좋은 거죠.
아, 병신이잖아.
맞죠? 님 에미가 머리가 나쁘니까 님도 나쁜 거죠.
니 애미는 씨발 니 날 때 니 머리부터 아, 니 땅바닥부터 떨어졌나봐.
맞아요? 대답을 좀 하세요, 이 씨발년아. 대답을 하세요.
어이, 고아잖아. 에미 잘 두지겠어, 병신 새끼야.
대답을 좀 하시라고요, 이 병신새끼야.
씨발, 병신 고아 새끼. 어우, 병신.
머리 나쁜 거에 대한 대답을 하시라고요.
고아 새끼 지저대는 거? 아유, 씨발, 저게 사람이야, 개야?
이 애미가 머리가 나쁘다.
그냥, 개새끼가 우월해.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하시라고요, 이 병신아.
그 새끼 이미 대체 뭐길래 저렇게 병신 같은 새끼를 낳았을까?
머리가 나쁘면 머리가 나쁘다. 그럼 내가 이해를 해줄 거 아니야.
개만도 못한 새끼를 낳아가지고. 어우, 불쌍해. 어우, 불쌍해. 그 애미가 개만도 못해. 어우, 불쌍해.
해준다고. 근데 장애 새끼도 안 해.
존나 불쌍해. 저 새끼 애미 대빵 때렸어야 되는데, 저 새끼 임신했을 때.
장애인 새끼도 안 해.
씨벌. 어우, 불쌍한 새끼. 하긴 네가 뭔 잘못이겠냐. 성욕 부산물 새끼야. 애미는 누군지도 모르는데. 네가 뭔 잘못이야. 네가 세상에 태어난 게. 네 부모가 잘못했.
저 새끼 낳은 애미는 싸대기를 존나 때려야 돼, 그냥.
어휴, 불쌍해, 씨벌. 이 사회적 문제, 사회적 문제.
나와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그런 새끼를 낳은 거야, 딸.
저 새끼 애미에서 밀어가지고 했어요.
애미가 뭐, 이거 님 애미 제가 사진 찍어 죽일게요.
씨발. 그 새끼 씨발.
그리고 장례식 가세요. 제가 님 대신 죽여드림.
아깝다. 아유, 불쌍한 새끼.
님 대신 죽여드릴 테니까 주소 불러봐요.
아니, 제기하세요, 그냥. 존나 못하시면은.
죽여드릴게요.
그저 남편만 하시면서.
님을 낳은 죄.
어휴.
님을 낳은 죄로 제가 님 죽여드릴 테니까 주소 불러봐요.
어휴, 지는 뭘 했는지, 생각해보자. 고아년아.
주소를 불러보라고요.
게임 한 판 졌다고
대답을 하세요. 이 병신 찐따 새끼야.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야지.
부신가,
씨벌려나. 어? 주소를 불러.
보아 새끼.
내가 죽여줄 테니까 네 애미.
엥, 느개비,
네가 또 낳은 네 애미를 죽여야 된다고. 이 씨발 약한년아. 이 애미 뒤진 씨벌려나. 개족같은 씨벌 병신 애미 창녀 보지 씨발 새끼야. 개 병신 씨벌 보지 보지에서 나온 씨발려나.
개비, 느끼, 것.
개 씨발 애미 뒤진년. 나갔네. 이겼당.